순창군 유등면 일대 농경지입니다. 기록적인 강풍을 동반한 제13호 태풍 링링을 비롯해 수차례 발생한 태풍의 영향으로 피해가 발생한 벼들이 그대로 방치돼 있습니다. 수확을 한 벼들도 대부분 알곡이 제대로 여물지 않은 백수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52년을 농사졌지만 처음입니다. 예, 금년에 살할 길이 막막하고 그러는데 어떠한 보상도 없다고 하니 고민이 막막합니다. 예, 이것을 해결 방법을 줘주시면 좋겠습니다.
전라북도는 올해 태풍 3차례, 집중호우 2차례 등 5번의 풍수해로 30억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농작물 침수와 쓰러진 면적만 23,500헥타르에 달했습니다. 하지만 피해 농가들에게는 농약비 지원을 제외하면 직접 보상이 어렵습니다.
농가는 이번에 피해가 많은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복구비 그 지원은 재난지수를 따져서 농약대금 정도 그 정도 이렇게 아마 보상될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농민들의 어려움이 가중되면서 태풍 피해 벼에 대한 정부 수매가격 인상을 촉구하는 목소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연이은 세 번의 태풍으로 인한 도복 수발아 피해가 도내에서만 만여 헥타에 이르고 있습니다. 상당수 재해보험에 가입하지 않은 농가에 대한 전수조사와 이들에 대한 대책이 강구되어야 한다고 봅니다.
농민들은 태풍 피해 벼의 정부 매입 가격을 1등급의 80% 수준까지 인상해 줄 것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쌀 가격 하락과 쌀 소비 위축 등 많은 부작용을 막을 수 있도록 피해 정도에 맞는 매입 가격 보장안 마련이 필요해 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나호입니다.